<laughs> 도망가! 간다. 악의 강소샤! 이거죠.
네.
응.
눈 감으랬지.
A가 한 겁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짝짝. 어? 패배인데? 어, 졌다.
잘 받겠습니다.
대가리 드십시오.
냠냠.
<laughs> 그냥. 어, 여기 있다. 여기 뭐지? 여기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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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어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여기야.
예헤이! <laughs> Nice, nice, nice. 예, 아! 나와봐. 내가 써줄게.
잘 안 보일 거다.
으, 뜨거.
아, 내 오퍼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! 유후! 시체 소금, 시체 소금이지.
야, 오퍼 챙겨줘, 오퍼 챙겨줘, 오퍼 챙겨줘.
어, 우리 팀이네?
어? 근데 내 시체인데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시체 소금이지.
야, 오퍼 챙겨줘.
어?
아, 죽일 가치도 없.
와우, 나 연막 있는 거 잡고.
소금엔 후추를 뿌려두세요.
매치 포인트.
아, 소금이래. 시체인데? <laughs> 대체 중. 이,
무결점 플레이.